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엘리의 화장빨? 아니면 뷰티샵? 어떤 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부분은 바로 뷰티에 관련된 어떤 제품에 관련된 그런 얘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해요. 사실 지금 첫 영상이라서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얘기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만큼 그냥 진짜 할까 말까 되게 고민하다가 찍은 영상이기도 하고, 혹시 제가 부족하거나 말하면서 이 사람 왜 이렇게 더듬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좀 너그럽게 저도 한번 더 열심히 노력해볼 테니까요. 좀 너그럽게 봐주시고 좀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선크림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의 선크림은 시드니에서 프라이스 라인이나 그리고 케미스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저렴하면서도 자외선 차단이 정말 잘 되는 그런 제품들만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소개를 하고 나서 조금 이따가 직접 발라보면서 후기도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두구두구두구. 첫 번째는 제가 소개해드릴 바로 첫 번째 선크림 제품은 요겁니다. 보이시나요? 네. 나티오라는 브랜드에서 만든 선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처음에 워킹홀리데이를 왔을 때 선크림이랑 그리고 비비크림이 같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따로따로 살까 한 도중에 친구의 소개로 이 나티오라는 브랜드를 접하게 됐는데요. 이게 정말 너무 좋은 게 일단 자외선 차단 지수가 50이나 돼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도 되고 그리고 얇게 화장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제품인 게 비비크림 효과까지 있어서 굉장히 좋은데 거기다가 수분 공급이 굉장히 많이 돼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면서도 가장 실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는 케미스트에서 제가 14불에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가격도 굉장히 착하죠. 그래서 혹시 한국 거를 이제 사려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국 제품은 여기선 정말 50불, 60불 가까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사지 마시고 여기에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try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제 피부 타입이 복합성이에요. 그래서 건조할 때는 굉장히 건조하고 또 민감할 때는 굉장히 민감해서 잘못 바르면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잘 보이시나요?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 화장을 벗겨보면 색조, 그러니까 홍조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울긋불긋하게 빨갛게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잡아줬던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나티오에서 나온 거고요. 얇은 색조 화장, 얇은 화장할 때 좀 잘 쓰이고, 그리고 자외선 차단 지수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됐나요? <laughs> 어떡하죠? 대박 이렇게 막 이러고 하지 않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두 번째 제품은요. 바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뉴트로지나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사실 처음엔 별로라고 생각했던 제품이에요. 왜냐면 로션 같은 느낌이 있어서 바르면 약간 물처럼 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보통 바르고 밖에 나가면 이렇게 땀을 흘리면 이렇게 물방울 모양처럼 이렇게 땀이 내려가면서 하얗게, 이제 아시죠? 네, 하얗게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될까봐 진짜 걱정을 많이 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제가 중간에 또 다른 선크림이 떨어지면서 이거를 어떻게 하다가 써보게 됐는데 쓰고 위에 화장까지 덧발랐는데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 뉴트로지나도 괜찮다 싶어서 한번 알아봤는데 굉장히 많은 다른 종류의 선크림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건 드라이 터치라는 약간 로션 타입인데 로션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별로 끈적이지 않는 타입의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보이시나요? 네, 그 다음 세 번째 제품은요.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바로 아이오페에서 나오는 UV 쉴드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를 쓰시는 분들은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UV 쉴드. 여기도 보여드릴까요? 그죠? <laughs> 네. SPF가 이것도 50이에요. 50인데 이거는 미백이나 주름 그리고 자외선 차단 기능에 가장 적합한 화장품인데요. 사실 제가 이걸 거의 다 써가요. 그래서 저도 다른 거를 여러 가지 써보고 있는데 이거를 사려고 이제 보통 시드니에서는 한인 가게들이 많기 때문에 이 쉴드를 한번 알아봤거든요. 근데 가격이 정말 너무 비싼 거예요. 이거 하나에 한 60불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거 세일할 때 할인해서 두 개에 한 3만 원 정도인가? 이렇게 샀었거든요. 근데 여기 와서 봤는데 거의 2배 가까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비싼 만큼 사실 괜찮은 제품이기는 해요. 그만큼 끈적임이 일단 없고 여자분들은 이 선크림을 바르시고 비비를 바르면 되게 뜨지 않고 잘 흡수가 된다 그래야 되나? 이거 어떻게 괜찮나? 응. 뜨지 않고 잘 흡수가 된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굉장히 저는 이 제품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조금 가격 대비 조금 비싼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그냥 설명을 좀 해드리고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호주에서 사시는 분들은 저는 이 뉴트로지나나 아니면 나티오에서 나오는 이런 제품들을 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정말 솔직 후기 그리고 직접 발라보는 시간을 한번 제가 가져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이 나티오 이 제품을 한번 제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르면서 <laughs> 생각을 해본 게 일단 포기할 수 없는 게 하나 있습니다. 눈화장 포기할 수 없어요. 제가 가볍게 <laughs> 어떡하지? 괜찮나? 가볍게 볼 주위랑 이렇게 얼굴에 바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 주위로 이렇게 눈 위쪽 말고 눈 밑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laughs> 지워볼게요. 열심히 했지만 한번 <laughs> 지워보겠습니다. 제가 워킹 홀리데이를 왔을 때 굉장히 여드름이 많이 났어요. 왜냐면 물도 안 맞았고 그리고 화장품도 안 맞는 거 써서 진짜 너무너무 안 맞았었거든요. 그래서 여드름이 엄청 많이 나서 피부과를 한번 간 적 있어요. 그래서 피부과 가서 조금 고치기는 했는데 그래도 역시 피부는 재생이 안 되더라고요. 조금 보이시나요? 너무 다른가요? <laughs> 네, 어쨌든 한번 조금 얼굴 주위를 지워보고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영상 찍기 전에 아, 피부 관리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생각하는 순간부터 얼굴에 뭐가 나더라고요. 역시. 아시죠? 뭐만 하면 뭐 하려고 마음먹으면 뭐 나는 거. 네. 자, 한번 발라보도록 해볼게요. 일단 제가 여기 지금 클렌징 워터로 얼굴 볼 부분이랑 이쪽 코 부분을 좀 지웠어요. 이렇게 해주고 한번 실제적으로 발라볼게요. 먼저 얼굴에 바르기 전에 가볍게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뭐야? 되게 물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바르면 되게 가볍게 스며들어요. 그래서 뭔가 찐득한 감이 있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되게 흡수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찐득함이 진짜 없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잡티 커버가 되는 얇은 어떤 비비크림 같은 느낌이어서 되게 여기랑 여기랑 조금 다른 게 보이시나요? 커버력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화장을 평소에 진하게 안 하시고 가볍게 하시는 분들은 선크림 플러스 비비 이렇게 같이 돼 있는 이 제품을 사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손등과 옆에 조금 차이 나는 거 보이시죠? 근데 보통 어떤 화장품 가게를 가시면 다들 직원분들도 그렇고 손등에다 바르고 테스트를 해보잖아요. 근데 제가 알고 있던 이렇게 뭐 원장님이 말씀을 해주신 건데 손등에 바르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 왜냐면 손등과 얼굴은 색깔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히려 밝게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손이 조금 어두컴컴한 사람은 더 어둡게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발라볼 때 가장 쉽게 바를 수 있는 부분이 이 턱이래요, 턱. 혹시 알고 있으셨나요? 그래서 턱에다 바르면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 피부톤을 맞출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턱부터 시작해서 조금 이 왼쪽 부분을 조금 발라볼게요. 가볍게. 사실 집에서는 이렇게 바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발라볼게요. 보이시나요? 비포부터.
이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지금 차이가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는 제가 지금 제품을 바른 부분이에요. 여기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홍조기가 있죠. 그래서 여기 왼쪽을 바른 데를 보면 그래도 이 오른쪽보다는 홍조가 많이 가려졌어요. 근데 선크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약간 비비처럼 비비에 좀 효과가 있어서 저는 좀 가볍게 집 앞에 나갈 때는 이 제품을 많이 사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끈적임도 없어요. 그냥 오히려 어떤 팩트 바른 것보다도 더 끈적임이 없어서 이 제품은 정말 제가 좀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기도 해요. 근데 물론 커버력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게 비비랑 같이 있어서 커버력이 그렇게 좋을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커버력 면에서는 사실 비비만큼 이렇게 커버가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냥 선크림으로 가볍게 비비까진 아니더라도 무겁지 않게 가볍게 바르는 선크림 용도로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보이시죠? 진짜 끈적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바로 이거 뉴트로지나에서 나온 이 선크림인데요. 이 선크림은 정말 로션 타입이에요. 그래서 좀 무난하게 바르실 수 있는데 한번 손등에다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로션처럼 발려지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남자분들이 쓰시기에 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로션이라서 미끌미끌하지 않아? 라고 하는데 지금 보이세요? 되게 진짜 반짝거린다라고 하는데 이러고 나서 사실 몇 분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쉽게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짝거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지금 혹시 보이시나요? 반짝거림이 진짜 거의 사라졌어요. 로션이어서 로션 타입처럼 바를 수 있는데 흡수가 굉장히 잘 돼요. 그래서 끈적임이 일단 없고 반짝거림도 조금 줄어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남자분들이 좀 쉽게 바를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손등에는 요렇게, 네. 이건 향기도 너무 좋아요. 이건 약간 베이비 향이 나서 저는 이 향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얼굴에 발라볼게요. 얼굴은 조금만 떼어서 쪽에 색깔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 왼쪽에는 조금 비비크림 같은 색깔이었다면 이거는 정말 무슨 로션 바르는 것처럼 로션 색깔이 이렇게 나는데 발라볼게요. 유분기가 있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괜찮을까? 그리고 나는 복합성이고 기름이 많은 얼굴인데 이 제품이 괜찮을까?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제품이 다른 뉴트로지나에 비해서 조금 유분기가 좀 적은 것 같아요. 그리고 충분히 발라주시면 보이시나요? 이게 끈적임이 없어요. 이 뉴트로지나는 생각보다 끈적임이 없어서 바르고 나면 흡수가 정말 확 돼요. 그래서 정말 지금도 이렇게 막 걱정하시는 것처럼 끈적이지 않거든요. 그 대신 자외선 차단만 된다는 거, 비비크림은 아니라는 <laughs> 점 꼭 유의해 주시고, 이 정도로 너무나 쉽게 잘 발리고 유분기도 많이 없고, 그리고 자외선 차단 지수도 굉장히 높고, 그리고 또 하나는 로션처럼 바를 수 있어서 편하게 바를 수 있어서 남자분들 같은 거 막 발라서 하얘지는 거 되게 많잖아요. 근데 발라서 하얘지는 거 말고, 이거 지금 하얘지나요? 아니죠. 좀 그런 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하얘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근데 그런 거 없이 이거는 진짜 무난하게, 제가 이거를 바르고서 한번 땀을 흘린 적이 있는데 막 하얗게 내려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그래서 좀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발라도 무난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번 더 지워볼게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을 한번 또 발라볼 건데요. 이거 진짜 별로야. <laughs> 근데 이거 좀 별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사실 이 로션, 이 솜이 다 떨어져서 샀거든요? 근데 막 엄청 날려요. 이거 진짜 다시는 안 살려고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되게 싸게 샀어요. 싸게 세일을 하고 있어서 샀는데 워터 메이크업 리무버 패드인데 이렇게 분홍색으로 돼 있거든요. 너무 사지 말라고 광고하나요? <laughs> 근데 별로 안 좋아요. 이게 갑자기 이거 좀 설명을 하는데 이게 이렇게 보이세요? 너무 많이, 이거 정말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한 번만 쓰고 다음부터는 다른 걸로 가지고 올게요. 어쨌든 그 다음번, 이제 다음번은 방금 지웠네. 한번 살짝 더 지울게요.
이쪽을 지우고 좀 말려주고, 그다음 제가 제일 좋아한다는, 지금 제가 쓰고 있다는 제품 중에 하나인 이 아이오페 UV 쉴드 선크림인데, 이 선크림은 일단은 미백과 그리고 주름을 <laughs> 잡아준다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좀 나이가 조금씩 드니까 <laughs> 주름이 좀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모르게 <laughs> 아직까지도 꾸준히 이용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이쪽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여기 한번 발라보면 오히려 아까 그 뉴트로지나보다 이게 더 유분이 많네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정말 유분이 없는 편이에요. 제가 이걸 바르고서 이 비비크림을 바르면 정말 하루 종일 너무 촉촉해요. 건성일 때가 추울 때 얼굴이 굉장히 많이 트거든요. 근데 이거 보시면 지금 딱 이것도 정말 흡수가 정말 빨라서 수분을 쫙 잡아먹어요. 그래서 끈적이지도 않고, 이거는 한국에서는 이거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접했을 때 괜찮나 하고 샀는데 정말 괜찮아서 전 한국에서는 선크림을 이것밖에 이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남아있어서 계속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혹시 계속 쓰고 있으신 분들은 사용을 해도 되지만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라는 점. 스트라스필드 안에 플라자 안에 가면 이 제가 말씀드린 UV 쉴드 이 제품이 팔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는 분한테 이거를 한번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그분은 뉴트로지나는 예전에 많이 쓰셔서 이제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이거를 추천을 해드렸어요. 근데 그 <laughs> 화장품 가게를 갔는데 이게 55불이었던가? 60불인가? 정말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에 그냥 선크림을 정말 한번 확 바꿔보려고 생각을 할 정도로 너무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비싼 제품이지만 그래도 제품 성능은 굉장히 괜찮다는 거. 그리고 여자분들 비비크림 바르기 전에 바르면 건성이신 분들은 정말 무난하게 바르실 수 있고, 그리고 일단 저는 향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가격은 제가 케미스트에서 샀는데 되게 저렴하게 하나에 13불 99? 거의 14불에 해당하는 그런 금액으로 샀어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보다 성능도 뛰어난데 가격도 이 정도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조금 드리고 싶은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쓰고 있다는 이 아이오페 UV 쉴드는 사실 조금 비싸기는 한데 한번 써보셨던 분들은 이거를 계속 고집해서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이라고 조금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온 제품이에요. 그렇다고 아이오페를 제가 홍보하고 광고하는 건 아닙니다. 네, 그냥 저는 단순히 제가 써본 것들 위주로 그냥 좋은 것들, 좋은 제품들만 한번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이렇게 오늘 정말 짧지만 사실 실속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첫 영상이라서 떨리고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들 하나하나 보여주면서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리고 제가 써본 것들, 어떤 경험했던 것들을 위주로 같이 얘기를 해보고 이렇게 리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부족했지만 앞으로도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런 말을 할 줄 저도 몰랐지만 부끄럽지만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제품을 조금 가지고 올까 해요. 그래서 이 선크림 제품 말고 다음 시간에는 어떤 거 가지고 올지 항상 시크릿으로 <laughs> 영상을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언제 얼마나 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좀 최대한 알차고 더 실속 있게 다음 시간에는 좀 준비를 해볼게요. 그러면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엘리였습니다.